뉴베가스 시작하죠. 오늘은 많이 튕기지 마라, 제발. 지난 시간에 그 세 번째 멤버를 찾으려다가 못 찾았던 거로 기억하거든요. 도대체 어디로 가야지 걔를 찾는 거야? 1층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잖아요. 제발 이번에는 찾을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방탄 스피커의 전력을 끊으십시오. 맞아, 이거였어. 근데 이걸 했죠. 자물쇠를 딸 수가 없어요. 하려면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그 열쇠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죠. 결정적으로. 마르티니? 여기도 없고 락핏도 없어요. 근데 결정적으로 라더웨이도 있다. 아싸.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닌데. 도대체 열쇠 어딨나요? 열쇠 어딨노?
Cloud wasn't always here. Grew over the years, even without cars or factories.
알았어. 오토닥. 어우, 체력도 올려주면 안 되니? 금속 부품 말고 열쇠가 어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어디? 없단 말이에요. 이건 어디서 소리가 나는지 모르겠고 어디선가 소리가 나긴 나거든요? 이건 아닌데.
Sierra Madre may wait, not me.
와우! 저거 부시는 게 맞나? 모르겠다. 아, 방탄, 아, 저게 방탄 스피커구나. 일단 다 먹어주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2층으로 가보죠. 모르겠다. 이게 2층 맞니? 일단 머리핀은 찾았고. 제발 나에게 이거 말고 이런 거 말고 열쇠 달라고. 열쇠. 뚫어뻥은 도대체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저 뚫어뻥이 되게 많아요. 이거 폴아웃 3도 있고 도대체 왜 있냐고. 외과용 튜브는 왜 있고. 짜잔 짜잔. 커피 머신. 이건 다 찾아주면은 뭔가 남을 것 같긴 한데. 임금 차트. 얼마나 임금 안 줬으면 차트가 있을까? 아니구나. 임금을 줬으니까 차트가 있는 거지.
Sierra Madre may
마이크로 퓨전셀.
wait me.
저거는 갖고 있고. 담배 많이 피는구나 여기 사람들. 열쇠가 어디 있을까요? 진짜 열쇠가 어디 있을까? 2층을 순찰하고 있습니다. 1층 순찰을 시키고, 응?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 2층 아니에요? 어디 있을까? 진짜 열쇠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원래는. <clears throat> 아니면 여기 있거나.
이거는 똑같을 것 같고요. 2층 순찰하고 있으니까 그건 상관없고. 딘의 비밀.
Leave me something, will you?
미안해. 다 챙겼어 이미. 여기도 없고. 아, 어딨죠? 진짜? 이거 다 챙겼고.
What's next?
열쇠 어디니? 열쇠. 열쇠 좀 내놔봐. 저쪽은 들어갈 수도 없고 진짜. 아우, 답답해라. 소리는 또 짜증나고 이게 뭐야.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열쇠가 어디인지 모르겠어. 어? 아, 놀래라. 라더웨이는 어디서 찾는구나. 어디서든지. 자물쇠 따기가 내가 몇이니? 53? 53밖에 안 돼? 아, 여러가지 의미로 맛이 갔네. 아, 맛이 갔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Watch out if you see a prize lying around. The ghost people leave supply. This crouching's hell on my knees.
미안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휴, 죽을 뻔. 잠깐 좀 찾아볼게요. 이게 계속 이러면 안 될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찾지? 어떻게 찾지? 아, 누가 좀 저거 열쇠 찾는 방법 좀 알려주면 좋겠는데 이런 데 없잖아요.
Sierra Madre's not getting any younger.
난 쓰레기통이나 그런 데 있을 줄 알았는데 시체도 없고, 진짜 시체도 없고, 네, 이런 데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열쇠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쓰레기통에도 없고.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기도 힘든데. 밖에 있나? 여기가 진짜 어디 있는 걸까요? 길 좀 찾아줘 누가. 잠깐만요. 열쇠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잠시만요. 빌라 진요소 열쇠, 지하실 열쇠.
What's next?
어디 있는 거지? 다잉라이트 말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이거? 뉴 베가스 필라폴리스 딜라 메디컬 센터.
Cloud wasn't always here. Grew over the
잠깐만이야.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2층의 책상 속에 있는 열쇠. 2층의 책상 속에 있는 열쇠.
years, even without cars or factories.
2층이요? 2층에 있대요. 2층에 있는 책상 속 열쇠. 어느 책상이야 도대체 그럼? 이거 아니고 책상이라니까 책상 찾아보죠. 다 쏟아보면 나오겠지 뭐. 이것도 아니고. 소리 참 무섭다 이놈아. 여기 있다. 여기 있었구나. 힘들다.
Sierra Madre may wait, not me.
여기 있었구나. 열쇠를 열었고요. 이게 안 보여. 소재, 공구상자, 접착제가 도대체 왜 있는 거야? 상자 비었고 덕트 테이프도 뭐 나중에 쓰면 쓰는데 깨끗한? 만들고요. Micro fusion cell. 아니야, 이건 이렇게만 하고요. 보조센터 음악 스피커. 전원. 오케이.
Sierra Madre may wait, not me.
아, 힘들었다. 여기까지 오는데. 내가 안 돌아본 데가 있었구나. 하여튼 이제 1층이었나? 1층이었을 거예요. 예, 여기 시끄러워서 저것 때문에, 방탄 저것 때문에 못 들어갔던 곳을 드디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야, 시끄러워. 금속 부품 여기였구나. 너 뭐니? 그냥 몇 차례 눈을 깜빡이고 얼굴을 찡그린다. 마치 깜빡이는 것이 고통스러운 듯한다. 하지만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한다. 목에서 공포의 눈을 뜬다. 동요하고 있는 듯 보인다. 실컷 보고 겁을 먹은 듯 하지만 역시 아무 소리도 하지 않는다. 세게 진다. 그녀는 눈을 가늘게 띄고 뒤로 물러나 당신을 주시한다. 여러 눈을 찌푸리고 눈썹을 찡그리며 목 전체에 손을 댄다. 그녀는 지가 아프다거나 어쩌라고 어쩌라고. 불안한 표정 더 깊어진다. 놀란 듯 보인다. 그리고 그녀는 당신의 목걸이를 눈치채고 눈썹 위로 올린다. 응? 아니, 천천히 고개가 가로젓는다. 뭐라고요? 이거 다 이해해야 되는 거야? 아, 우린 따로 오라는 거구나. 목걸이 체크 본다. 당신이 돌아선다. 그녀는 손을 원을 그리고 눈 위로 갖다 대어 그녀는 고개 끄덕이고 눈앞에 손을 내려 고개 젓는다. 그녀는 당신과 사이에 천천히 선을 긋는다. 고개를 젓고 천천히 한숨을 내쉰다. 퀘스트 완료. 예, 따라가죠.
피부의 목소리 당신 못 걸린다. 그 다음 스피커의 폭발 주파수에 간섭할 수 있다고? 삼각형을 그린 뒤 내 주파수만 가능하는군. 그렇군요. 우리 둘 사이만. 하여튼 따라가요. 보통 얘 따라가는 길이 제일 빠른 길이더라.
Of course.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요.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봐봐. 겁나 빠르지. 알아서 잘 싸울 거예요. 난 믿어 의심치 않아. 짱짱맨. 역시 얘만 따라가면 뭐든지 다 되는 거.
Those machines, Sinclair's
하여튼 이걸로
If you need food, stims, put in it.
세 놈 다 살았고요. 아싸.
Go without shopping.
Good. Well done. Now for the festivities and your parts in all this. The owner of the Sierra Madre, for whatever reason, keyed the grand opening to the gala event itself.
갈라 이벤트?
It needs to be fired off in order for the casino doors to open. As I've discovered, one person can't do it. So get your team into position indicated on your pip. You're so close now, don't let me down. I've unlocked the West, and now that you survived the villa, I need to get to my position. You don't need me to. I'll keep monitoring you via a display of light. It is of no consequence only after that. Perhaps you think this is... No, it is.
제발. 누구랑 하라고? 잠깐만, 누구랑 하라고요? 도구를 살리다 내 손 반쪽 쓸어 가십시오.
So, are we... The gala event is the way to... Maybe... And...
일단 얘랑 같이 가요.
It's close. Closer than I'd like.
일단 같이 가도록 하고요. 아, 힘들다, 힘들어. 이렇게 가는 거 직진으로 가보죠. 응?
That Pip-Boy. Maybe I'll tear it off your arm.
난 쟤 저 목소리 좀 듣고 싶지 않아. 일단 이쪽으로 가죠.
I'll end you. Losing blood.
의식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뭐 해야 된다? 부셔야 된다.
Air tastes like copper. Rolled gold.
이래야 진정한 살인? 살인이라고 하면 좀 무서운데 이렇게 해야 돼요. 하여튼 무섭잖아.
Almost got away. Then the idiot.
어어.
Its hunger screws it up.
가! 도구 가! 도구야 저리 가! 도구야 왜 너 도망가니? 고야고.
Something needs to die.
나이스 도구. 도구 짱짱맨.
It's your own fault you're here. Couldn't leave well enough
뭐 할 말이 없다.
alone.
분수는 꼭 이거 모텔 두 개씩은 있네요. 한두 개씩. 그건 거 좋다 치고. 이쪽으로 가서 어이? 여기도 있다. 머리핀 좋아요.
That Pip-Boy. Maybe I'll tear it off your arm.
스티페 라드 드럼물. 야씨 여기 있는 게 더 많.
Wear it on my neck.
보드카도 있고. 그래 여기 좋구만. 전쟁 화폐도 있고. 뭐만이야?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가는 길이 맞을 줄 알았는데 이쪽은 아닌 듯해요. 괜히 들어왔네.
삥 돌아가야 되네? 이씨. 결국엔 저기로 가야 되네요. 대람 쪽. 도구 가! 도구야 저리 가!
Happy to follow the Sierra Madre ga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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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야, 뭐하니 너?
Wolverine needs to die.
최후의 처리하고.
Losing blood.
어디 갔어? 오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싸워, 싸워, 저리 가. 화이팅, 화이팅. 유령 수학자 살해? 어딘가에서 또 소리가 난다. 위에구나. 오야, 뭐야, 뭐야, 뭐야.
Head swimming. Can't hold myself together much longer.
자,
It won't help.
가자, 가자.
Didn't help the old man. Right behind you.
바닥에 뭔가 반짝이는 게 보이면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고고. 오, 뭐야. 아, 제가 계속 던지는구나.
Needs to die.
아, 저기 가스폭탄인가 보군요. 저게. 쭉 가죠. 고고고. 오, 야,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뭐야. 좋아요. 그러고 이거 만들 수 있니? 스티커 만들 수 있네, 진짜로? 무려 그냥 5개만 만들자. 5개 추가됐고요. 그럼 그거 가지고 당연히 해야죠, 이렇게. 전 30분만 하고 화장실 가야 되겠다. 아, 예. 이쪽이 바꿨지 뭐. 바닥 조심하면서.
If we mean to fight, you should call Dog.
어!
아하. 제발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네. 도구도 죽었어요. 제발 저 앞에서. 제발 저 앞에서. 제발 부탁이야. 아, 이런. 저장하고요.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녹화도 끝나고 좀 이따가 다시 와서 이거 이어서 할게요. 집안 청소도 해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돼서요. 이따 봬요. 녹화 중단하겠습니다.